자, 오늘은 12월 4일이네요. 아멘. 날씨가 엄청 추운데 새벽기도 오신 <laughs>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자, 사도신경 하면서 우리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찬송가 23장 만입이 내게 있으면 찬송가 어떻게죠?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다 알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 희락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푸시고 이 추한 마음을 비로소 곧 정케 하셨네. 아멘. 아멘.
자, 오늘은요, 그 사이 일주일 동안 빌립보서에 있는 기쁨이 무엇인가, 바울 사도는 무엇을 기쁨이라고 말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같이 은혜 나누면서 오늘은 네 번째 이유, 아하, 네 번째네요. <laughs> 더 하고 싶은데. 자, 빌립보서 2장 17절에서 18절 말씀을 통하여 이 바울 사도의 가슴을 폭발시키는 기쁨이 무엇인지를 알아보겠습니다. 17절 18절 같이 읽죠. 시작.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여기서 말씀하시는 바울 사도의 기쁨은 뭐냐면 빌립보에 있는 성도들이 변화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분들이 세상의 사람이 아니라 하늘의 사람으로, 빛의 사자로 하나님의 바울 사도의 자랑의 열매가 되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기쁨이 되기 때문에 우리 저나 우리 성도들이 신앙이 약한 사람들의 기쁨이 그 내가 변화되는 것 때문에 확 기뻐하는 것보다는 세상에서의 내 일이 잘 풀리는 것, 그것 때문에 기뻐할 준비를 항상 갖고 있으면 진짜 기쁨을 줘도 내가 변화돼도 은혜 받아도 그것 때문에 확 기뻐하지 못하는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이 성경에서 보면요, 바울 사도나 예수님이나 숫자가 많이 늘어나는 것 때문에 기뻐하지는 않았어요. 예수님은 수많은 무리들이 왔잖아요. 수천 명, 수만 명이 왔습니다. 네. 하지만 그것 때문에 하나님 많은 사람이 왔다, 초대교회에 많은 사람이 구원을 받았다 때문에 기뻐 감사할 수 있었지만 진짜 그의 기쁨은 뭐냐면 변화되는 몇 사람들의 열매 있죠. 변화되는 열매. 여름에 꽃이 많이 폈는데 표시 만만한 거, 사쿠라 벚꽃이 만만한 거 너무 이쁘죠? 그런데 최종적인 것은 열매가, 아름다운 열매가 몇 개가 열렸냐. 여기에서 기쁨의 결과물을 얻으려고 하는 것, 진짜 기쁨은 거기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 기쁨이 있는 변화된 열매 세 가지가 여기 있어요. 어떤 걸 보냐면요, 첫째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첫째 12절이네요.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여기서 보시면은 없을 때에도, 있을 때 잘하는 게 아니라 없을 때 신앙생활 잘한다는 거예요. 이게 진짜죠?
앞에 있을 때만 잘하는 게 아니라 없을 때. 근데 어떻게 신앙생활 하냐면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울 사도의 기쁨이 되는 그 신앙의 열매는 첫째가 뭐냐면 자기 관리, 하나님의 뜻을 자기 안에서 이루는 신앙이죠. 혼자서 이루어나가는 거예요. 자기를 도와주는 멘토가 없을 때도 혼자서도 신앙생활을 잘하는 거예요. 자기 개인적으로 항상 복종한다는 거예요. 바울 사도가 오늘도 항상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룬다. 그렇죠? 이렇게 신앙생활은 어떻게 됩니까? 그는 자기 영혼의 내면을 항상 감찰하면서 자기 내면의 신앙이 좀 잘하고 있는가 못하고 있는가를 돌아보는 신앙생활을 잘해야겠죠? 이것이 바로 바울 사도가 보는 변화된 그 열매, 자기 스스로를 갖다가 잘 관리하는 거. 두 번째가 있습니다. 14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일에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다른 사람하고의 관계 속에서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느냐. 원망과 시비가 없이 남에 대해서, 아까는 자기 자신에 대한 것, 이건 다른 사람에 대해서 잘 하는 것, 배려하고 섬김의 사랑으로 잘 이렇게 돌보고 섬기는 것, 이것을 잘하고 있느냐. 원망과 시비가. 그렇잖아요. 자기를 잘 하나님 뜻대로 뜻대로 사는데 사람하고는 좀 부딪힐 수 있잖아요. 두 번째는 다른 사람과의 소셜 관계가 무엇이냐, 이것입니다. 15절에는 뭐냐면요, 세상에 대해서, 첫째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둘째는 다른 사람에 대해서, 셋째는 세상에 대해서 어떻게 하냐. 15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했습니다. 흠없고 세상에서 순전하다는 거예요. 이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했냐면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에 있어요. 계속 우리를 어그러뜨리고 우그러뜨리고 나한테 대적하고 거스리고 뭐 그렇게 뭐 계속 공격해요. 그러다 보면 우리가 그 사람들하고 어울리면서 상처도 받고 힘이 들어요. 그리고 또 뭐가 나고 나도 고집을 세우려고 거칠어지고 고집스러워지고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아름다운 신앙이 찌그러지는 거예요. 예. 아름다운 신앙이 굉장히 강팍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흠없고 순전한 이 신앙생활은 어떻게 가능합니까? 그러니까 우리 사모님하고 나하고 차이가 뭐냐면요, 사모님은 차가 5년이 됐는데 깨끗하다는 거예요.
흠이 하나도 없어요. 나는 아무데나 박아가지고 막 여기 쭉쭉 긁어 있고 뒤에 지금 반반 떨어지기 일보 직전에 있고. 그게 바로 차이예요. 흠 없고 순진하다. 세차 관리하듯이 한다는 거예요. 예. 세차처럼 유지하는 거예요. 예. 신선함을 유지하는 거예요. 아름다움을 유지하는 거예요. 거룩함을 유지하는 거예요. 어린애 같으면 나이가 먹었는데 어린애같이 될 수가 있을까요? 세상 사람들과 막 부딪히면서도 어떻게 그렇게 가능할 수 있을까요? 예. 그래서 여기서 보면 그 16절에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이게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이 뭐예요? 세상에 밝혀지는 거예요. 말씀이 그에게 육신이 돼야만 세상의 빛으로 흠없고 순전하게 세상에게 빛을 발할 수 있죠. 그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것이 이루어지려면 어떻게 가능한가? 이게 쉽지 않잖아요. 저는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 중에 정말 밝고 어린아이 같은 마음을 갖고 나이가 많으신데도 눈물이 많고 다른 사람을 제일 배려하고 이런 사람을 보기가 쉽지 않죠. 어떤 도사 같은 얼굴로 딱 얼굴이 좀 굳어지기도 하고, 우리가 패션 영화에 보면 대제사장이나 제사장들 같이 이렇게 아주 근엄한 모습은, 그죠? 근데 어린아이 같고 눈물 흘리고 밝고 막 되게 어려워요. 그게 진짜 얼굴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어떻게 되냐? 예수님하고 하나가 돼야 돼요. 여기서 중요한 말씀이 2장 13절 말씀 하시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내 안에서 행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분이 어떤 분이에요? 내 안에 들어오시기 전에 온 우주 만물을 천지 창조하시던 하나님이세요. 온 우주 만물을 천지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이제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 안에서 나의 성품을, 나의 신앙을 천지 창조 최고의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내 안에 들어오셨어요. 내 밖에서 만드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내 영혼을 천지 창조해, 내 영혼을 최고의 작품을 만들려고 하시는 거죠. 근데 천지 창조할 때는 무엇으로 천지 창조했어요? 말씀으로 천지 창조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말씀으로 천지 창조하는 게 아니라 간접적으로 천지 창조하는 거예요. 어떻게? 나에게 말씀이 소원이 되게 해서.
내가 내 소원이 되게 하는 거야. 말씀이 아니라 내 소원이 나에게 그걸 바뀌는 거야. 예, 말씀이 내 소원화 돼요. 말씀이 내 소원이 되게 해가지고 내가 왜 좋아서 하게, 신이 나서 하게, 내가 신나서 열정적으로 하게, 내가 또 어려운 일이 있어도 극복하고 도전하게 나가게, 담대하게, 자신감 있게, 예, 좋아 죽어서 신나서 이렇게 하도록 만드는 작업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건데 사실은 나는 내가 하는 거로 생각을 하도록 만든다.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잘 분별해야죠. 내 안에서 행하시는 하나님이 계셔. 내 안에 하나님이 계셔. 예. 그러니까 하나님과 내가 어떻게 되겠어요? 딱 마음이 하나가 되는. 그죠? 예. 하나가 되는 unity. 그래서 talking together, loving together, living together, making together. 성경을 보는 리딩 투게더도 해야 되고, 예. 모든 것을 하나님과 함께 하도록. 그럴 때 하나님은 나에게 역사하시는데 나는 내가 하는 것으로, 하나님이 주관자이신데 내가 주관하는 것처럼 생각하게. 그러니까 뭐죠? 나는 내 인생의 주인공인데 하나님은 뭐예요? 디렉터, 감독으로 하시기 때문에 감독의 지시에 의해서 내가 신나게 주인공의 역할을 하면서 내가 내 인생의 최고의 작품이 만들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 고난도 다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상 같은 사람 만나도 다 품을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나에게 막 공격하고 상처를 주는 사람도 넉넉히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 고난을 쭉 이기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하면서 이 세상에 엄청난 고난을 이겨나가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것을 그렇게 할 때 우리는 바울사도가 말하는, 야, 너희들은 나의 자랑이다. 그래서 맨 밑에 16절에 보면요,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합니다. 빌립보 성도들은 너희는 나의 자랑거리가 된다. 그리고 또 앞에 그랬잖아요. 빌립보 성도들에게 누가 자랑해? 바울 사도가 자랑거리가 되는 거죠. 왜 그럴 수 있을까요? 내 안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셔요. 강력하게 역사해요. 천지창조의 역사를 일으키셔요. 근데 그분이 말씀을 해가지고, 예, 이렇게 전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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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그래가지고 막 그 농구 감독장 야 이봐 저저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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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을 감동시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스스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좋아서 신나게 열정적으로 그렇게 뛰고 있는데 이게 하나님이 작업하시는 기가 막힌 하나님의 역사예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어떻게 돼요? 얼굴이 기쁨이 넘치고 열정이 넘치고 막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넘치고 막 네, 누가 나를 대적하려, 우리 주님이 나를 위하시는데 승리는 이미 내 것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신이 나게 미친 신앙으로 보면서 그 뭐야? 이렇게 만들어주신 예수님을 미치도록 사랑하는 사람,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날마다 되면서 날마다 최고의 작품이, 천지창조의 작품이 첫날, 여섯째까지 만들어지고 오늘도 오늘 이날 내가 주님과 만들어낼 천지창조의 기적 같은 작품이 내 인생에서, 내 안에서 내가 가는 곳곳마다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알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기쁨이 충만해서 여기 뭐라고 그랬냐면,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전제라는 것은 포도주나 술을 말하는 거예요. 제물 위에 술을, 자기가 그렇게 전제로 바쳐지는 희생 제물이 되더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한다. 기가 막히죠. 바울 사도는요, 자기들과 이 전제물, 희생제물이 되는 걸 기뻐했다. 아니, 예수님도 그렇죠. 이 땅에 오셔서 희생제물이 되는 걸 기뻐한 거예요. 왜? 우리가 변화되는 것을, 구원받고 하나님의 참된 예수에 미친 사람 되는 것을 보는 기쁨이 있기 때문에 기쁘게 자기 몸을 희생, 몸을 육체로는 고통스러웠지만 십자가에서 희생제물이 기쁘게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참된 어린 양이 된 줄로 믿습니다. 기쁨의 제물 되기 원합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여러분 천지창조하신 우리 주님과 함께 오늘 최고의 작품을 내 인생에, 여러분의 인생에 만들어 나가는 최고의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네.
God bless you. 감사합니다.